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먼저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세대 차이 느끼는 이 갈등에 대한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배고프니까 국수를 먹자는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새로이 나온 라면도 있는데 왜 국수만 먹냐고 투덜거리죠. 자, 이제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입니다. 은근히 매운 안성탕면도 있고 화끈하게 매운 신라면도 있다. 자, 이렇게 어떤 걸 먹을지 아버지와 아들이 갈등을 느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와 영국에 유학 다녀온 옆집 형들이 간섭을 합니다. 우유라면도 있다. 아니다. 치즈라면도 있다. 영국에서 만들어진 체다 치즈 넣으면 정말 맛있다. 이렇게 옆집 형들이 간섭을 합니다. 이번에는 미국에 유학 다녀온 형이 라면은 밀가루가 중요하지. 밀가루를 좋은 거 써야 된다. 이렇게 간섭을 합니다. 자, 오늘 수업 개화를 둘러싼 갈등. 자, 고종이 직접 왕에 오르고 나라를 다스립니다. 이때부터 이제 외국과 교류하여 나라를 변화시키고 싶은 고종과 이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개화를 둘러싼 갈등 수업하겠습니다. 고종이 이제 직접 정치를 하고 이제 2년이 되어갈 무렵 1875년 일본의 배가 강화도 앞바다에 얼쩡얼쩡 됩니다. 돌아가라고 경고를 하는데도 일본의 운요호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조선 군사들은 대포를 쏘게 되고 이 운요호가 박살이 나게 됩니다. 일부러 우리의 대포를 맞은 거예요. 자, 운요호가 박살났으니까 손해배상을 요구하면서 일본의 군인들과 일본의 정치인들이 조선에 협상을 합니다. 손해배상해놔라. 자, 하는 수 없이 우리 조선의 정치인들은 일본에게 손해배상을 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조선의 큰 항구 3개, 원산, 부산, 인천 3개의 항구를 일본의 배들이 언제든지 드나들 수 있게끔 문을 열어라. 삼포개항. 자, 두 번째는 일본 사람들이 앞으로 조선 땅에 많이 왔다 갔다 거릴 수 있으니까 혹시 조선 사람과 충돌하여 갈등이 일어나면은 일본 사람들은 처벌을 받지 않는다. 이런 치외법권. 마지막, 조선의 해안, 암초도 있고 썰물과 밀물이 있으니 일본의 배들이 오다가 언제 사고가 날지 모르니 조선의 해안을 측량하겠소. 이 세 가지 아주 불공정한, 불평등한, 조선이 일방적으로 손해보는 강화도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 당시 일본의 군인들이 총을 들고 위협을 하면서, 그러니 조선은 이렇게 불평등 강화도 조약을 맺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랬거나 저랬거나 조선이 이제 외국과 첫 번째로 맺은 조약이 되겠습니다. 일본과 무역을 하고 사람도 오고 가고 하면서 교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강화도 조약을 계기로 당시의 고종 임금님은 외국에 앞서 나간 문화를 받아들여서 조선 사람들의 생각도 바꾸고 생활 방식도 바꾸고 정치도 바꾸고 나라를 선진국으로 발전시키고 싶은, 즉 개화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라의 개화 업무를 총 책임지고 추진하는 관청을 만듭니다. 통째로 바꿔야 되니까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관청을 만듭니다. 다음은 조선보다가 발전한 일본이나 청나라 직접 가서 보고 와라, 견학하고 와라 해서 일본의 수신사, 그리고 청나라에는 영선사라는 외교 사절단을 보내게 됩니다. 당시에 나라의 문을 열면 안 됩니다. 외국이 우리나라를 공격합니다. 나라의 문을 닫아야 됩니다. 이렇게 개항, 개화를 반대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젊은 신하들은 나라의 문을 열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제 개화에 반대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위정, 척사, 파라고 합니다. 위정, 우리 것을 지키자. 척사, 배척하자. 사악한 것들을. 즉, 외국의 사악한 것들을 멀리하고 우리 것을 지켜나가자. 우리의 나라의 문을 꼭꼭 닫자는 위정척사파들이 난을 일으킵니다. 당시에 자, 조선의 고종이 개화를 하면서 첫 번째 한 것이 군대를 신식군대로 만듭니다. 이 신식군대는 옷도 샤방샤방한 거 입고 월급도 아주 많이 받고 하는데 구식군인들은 당시에 월급을 쌀로 받았는데 돈이 없어서 월급을 잘 못 주니까 쌀에다가 모래를 섞어서 구식군인들에게 월급을 줍니다. 그러니 구식군인들이 폭발하는 거지. 자, 즉 신식군인에게 차별 대우받던 구식군인들이 신식군인을 훈련시키는 일본 교관, 일본 선생을 죽여버리고 개화를 추진했던 민비의 명성황후의 친척들을 죽여버리고 일본의 외교관들이 머무르는 공사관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자, 이 틈을 타서 나라의 문을 닫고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하던 흥선대원군이 잠시 권력을 잡고 나라를 다스립니다. 하지만 명성황후가 청나라에게 help me 도움을 요청하고 청나라가 군대를 보내면서 구식군인들의 난은 제압을 당하게 됩니다. 자, 청나라가 공짜로 도와주겠어요? 아닙니다. 이때 임오년에 군인들의 반란을 제압해준 대가로 이제 청나라는 조선의 정치에 간섭을 하기 시작합니다. 임오군란으로 위정척사파들은 이제 집에서 찌그러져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개화정책을 하는데 일본을 통해서 개화를 하자. 아니다. 청나라를 통해서 개화를 하자 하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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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끈하게 개화하자. 급진개화파. Slowly slowly 천천히 개화하자. 온건개화파가 갈등을 하게 됩니다. 즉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를 좋아하던 신하들이 권력을 잡게 되고 이에 반대한 일본의 친한 신하들이 불만을 품고 난을 일으킵니다. 즉 급진개화파들이 온건개화파들을 한꺼번에 다 죽여버려요. 언제? 1884년에 당시 나라의 우편 업무, 요즘 말로 우체국이에요. 우체국을 오픈했습니다. 새로이 건물을 지어서 오픈을 하는데 축하 파티를 하는데 거기에 나라의 임금님과 신하들이 다 모이니까 급진개화파들, 이 온건개화파들을 한꺼번에 다 죽여버리고 권력을 차지합니다. 이 사건이 갑신정변입니다. 자, 이 갑신정변, 일본을 본보기로 조선을 개화하고자 했던 급진개화파들이 온건개화파를 다 죽인 갑신정변은 3일 만에 끝이 납니다. 왜? 화들짝 놀란 고종과 명성황후가 다시 청나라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니 청나라에서는 군대를 보내 급진개화파를 다 제압을 하고 다시 조선은 편안한 조용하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갑신정변을 해결해준 대가로 청나라는 조선의 정치에 더더욱이 간섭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갑신정변의 결과 당시에 청나라를 따르던 온건개화파, 일본을 따르던 급진개화파, 이 급진개화파와 온건개화파의 싸움이었는데 사실은 청나라와 일본의 싸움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청나라의 군인들이 갑신정변을 제압을 했는데 일본의 군인들은 혹시 큰 전쟁이 일어날까봐 일본 군인들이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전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갑신정변을 계기로 청나라와 일본은 두 나라가 서로 약속을 합니다. 중국의 텐진이라는 도시에서 약속을 하는데, 자, 청일 두 나라는 함께 조선에서 군대를 모두 철수한다. 혹시나 앞으로 두 나라의 군대가 조선 땅으로 들어올 경우 상대방 나라에 미리미리 이야기하자. 이 내용입니다. 이것이 청일 두 나라 간의 텐진 조약이라고 합니다. 자, 군인은 이렇지만, 자, 청나라, 중국은 갑신정변의 결과로 조선의 정치에 더더욱 심하게 간섭을 하니 조선이 짜증나겠어, 안 나겠어? 짜증나지.
그래서 당시의 명성황후가 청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북쪽에 있는 러시아를 끌어들입니다. 러시아와 친하게 지내면은 이 청나라가 러시아의 눈치를 봐서 조선에 함부로 못하겠지 하는 이런 절박한 마음에 러시아를 끌어들였어요. 어라? 이렇게 되니까 러시아하고 상당히 원수지간이었던 영국이 우리나라 남해 바다의 한중간에 있는 거문도에 군대를 불법적으로 점령시켜버립니다. 러시아하고 영국은요, 이 러시아란 나라가 굉장히 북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 태평양하고 유럽으로 나가고 싶어도 배를 띄울 수 있는 항구가 모두 얼어 있기 때문에 러시아는 유럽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영국과 겨루어야 되고, 거기서부터 러시아와 영국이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아시아로 진출하기 위해서 러시아가 조선과 가까워지려고 하는데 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영국의 군대가 우리의 땅을 불법적으로 점령하게 됩니다. 자, 이상의 내용 참 복잡하죠, 그죠? 예. 여러분들 이 유튜브 보면서 공부할 때는 사건 하나하나의 뜻, 개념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역시 재미있는 그림으로 다시 한번 순서를 익히면 쉬울 것 같아요. 자, 국수라도 끓여 먹자. 자, 그런데 할아버지에 반대한 아들이 개화를 하고 싶은 거야. 새로 나온 라면이란 것도 있는데 아빠는 맨날 국수 먹자 그래. 자, 이제 이 국수의 시대는 지나갔고 라면의 시대가 옵니다. 신라면을 먹을지 안성탕면을 먹을지. 자, 은근히 매운, 서서히 매운 안성탕면. 즉 청나라를 통해 개화를 하고 싶은 온건개화파. 신라면, 화끈하게 매운 신라면. 개화를 할 거면은 화끈하게 하자. 빨리빨리 하자. 급진개화파. 자, 화가 난 엄마 통째로 엎어버립니다. 바로 고종 임금님이 통째로 개화를 하자. 이 내용입니다.
붉은 X 표시 있네요. 우리 한국사 공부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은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안성탕면이나 신라면 매운 것은 똑같다. 이제 러시아 초원지대에서 풀 뜯어 먹고 사는 우유라면 어때? 즉 갑신정변 이후 청나라의 간섭이 너무 심하니까 이제 러시아가 남쪽으로 내려와 조선과 수교를 맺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국산 체다 치즈, 영국이 거문도를 불법 점령하게 됩니다. 자, 러시아가 조선과 수교를 맺으니 또 청나라 또한 생각이 바뀌어서 차라리 조선 너희가 개화를 하고 싶으면 미국하고 친하게 지내라 하면서 청나라 외교관 황춘센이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짓고 이 책이 조선에 널리 퍼집니다. 그러니 돌아가신 할아버지, 즉 위정척사파들이 라면이 무슨 소리냐? 우리는 전통 음식 국수가 있다. 나라의 문을 꼭꼭 닫고 통상수교 거부정책, 위정척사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고종과 민비가 직접 정치를 하고 일어난 것 총정리입니다. 1873년 흥선대원군이 정치에 은퇴를 합니다. 자, 일본이 운요호 사건을 일으켜서 1876년에 강화도조약을 맺게 되는데 불평등 조약입니다. 이 불평등의 내용, 세계의 큰 항구를 개항하라, 해안 측량권을 허가하라. 자, 일본인은 조선의 법을 처벌받지 아니한다. 치외법권. 왜 불평등인지 이해가시겠죠? 자, 외국과 교류하는 것은 나쁜 것이다. 외양, 일체론, 왜구나 서양놈들이나 똑같은 놈이다. 강화도 조약을 반대한다. 나라의 문을 꼭꼭 닫자 하면서 위정척사파들이 고종의 개화를 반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종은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관청을 세워서 나라를 개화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수신사, 신사유람단 이런 외교관들을 보내서 선진 문화를 보고 배워오게 하고 청나라의 영선사를 보냅니다. 이때 영선사는 청나라의 무기공장을 둘러보고 돌아와서 조선의 기기창이라는 무기공장을 만들기도 합니다. 자, 개화를 하자, 개화를 하지 말자. 위정척사파와 개화파의 갈등, 임오군란, 구식군인들이 신식군인들에 대한 차별 대우로 군인들이 난을 일으킨 것입니다. 자, 청나라의 개입으로 임오군란은 끝이 났고 이후 권력을 잡은 온건개화파, 즉 청나라와 친한 신하들이 권력을 잡으니 이에 불만을 품은 급진개화파가 정치적인 변란, 갑신정변을 일으킵니다. 역시나 청나라의 개입으로 갑신정변이 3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갈수록 청나라의 간섭이 심해지니 조선은 러시아를 끌어들여서 견제를 합니다. 그러니 러시아와 사이가 나쁜 영국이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우리의 남해 바다에 있는 거문도를 불법 점령하게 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국사 공부하면서 가장 혼란하고 복잡한 부분입니다. 자, 반복해서 몇 번씩 들어보며 개념, 단어의 개념만 잘 익혀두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마치게요. 수고하셨습니다.